미국의 전직 전차병이 군 창고에서 엠 육십 에이 쓰리 전차를 훔쳐 도심을 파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 십칠 일 과거 미군에서 전차병으로 복무했었던 숀 넬슨은 간호사인 아내와 이혼 후 가정 문제와 경제적 어려움 그리고 척추 수술 실패 등의 건강 문제로 극도의 불안정을 겪고 있었는데요. 그런 그가 캘리포니아 주방위군 창고에 무단으로 침입해 무장이 실리지 않은 엠 육십 에이 쓰리를 탈취해 시내를 질주, 무수한 신호등과 가로수 그리고 자동차를 파괴하며 도심을 아수라장으로 만들었습니다. 심지어 그는 고가도로 기둥을 들이박으며 무너뜨리려고도 했는데요. 그럼에도 경찰차로는 전차를 막을 수 없어 약 삼십여 분 동안 그는 큰 제약 없이 도심을 파괴하고 다녔으나 고속도로 중앙분리대에 걸려 전차가 움직이지 못하게 되자 이 틈을 노린 경찰들이 전차 위에 올라타 조종석을 제압했고 이 과정에서도 전차를 움직이려 하자 총기에 맞아 사망하였습니다. 천만다행히도 민간인 사망자는 없었다고 하네요.